네, 오늘은 제가 찍었던 사진들 잠깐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즘에 좀 탈모가 좀 있어가지고 와이프가 <laughs> 두피 문신 한번 알아보자 그래서 토요일날 아침에 두피 문신 샵에 상담 예약하고 가는 길에 그 앞에서 만난 길냥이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 귀가 이렇게 조금 잘려 있죠. 이게 이제 중성화된 길냥이라는 뜻인가, 아무튼 뭐 관리받고 있는 길냥이라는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2470gm2의 M4로 찍은 사진이고, 아무래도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애기가 도망갈 것 같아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한 상태에서 70mm 화각으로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렇게 빤 쳐다보고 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다음 사진은 이제 저희 와이프를 찍은 건데요. 제가 이날 135 금을 처음 사고, 135mm G마스터 렌즈를 처음 사고 왔더니 저녁이었고, 제가 저녁 먹고 뭐 하느라고 이제 렌즈를 써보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와이프가 좀 늦게 퇴근을 하는 길에 제가 마중을 나가서 찍은 사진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눈도 내리고 있고, 이렇게 롱패딩 입고 있는 것은 추운 겨울인 게 보이시죠? 아마 1월달 정도였던 걸로 기억되는데, 이때 135GM 쓰면서 이 렌즈 굉장히 마음에 든다, 되게 매력적인 렌즈다라고 느꼈습니다. 보기에도 사실 뭐 제가 사진을 잘 찍지 못하니까 대충 찍은 건데 그래도 되게 예뻐 보이죠. 이렇게 배경 흐림 같은 f1.8로 아마 찍었을 텐데, 이 예쁜 배경 흐름이나 이 피사체에 딱 부각되는 느낌이 되게 예뻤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은 이제 신림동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게 이제 신림동에서 그쪽 고시촌 있는 쪽인데, 거기를 걸어 올라가면서 135GM 가지고 찍을 게 있나 없나 이렇게 보면 찍으면서 지냈던 사진인데, 이거는 사실 제가 이 사진을 찍었나도 기억이 잘 안 나는 사진이긴 해요. 요 골목이 쭉 뻗어 있는 골목이었는데, 그 골목을 지나면서 아마 지나가는 사람들을 저도 모르게 이렇게 찍었던 사진 같습니다. 네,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가 이제 잘려서 안 보이긴 하는데, 이쪽에 원래 손님이 계셨어요. 요쪽, 여기 뒤편으로 여기 손님이 계셨는데, 이 꽃 파시는, 이 화분 파시는 사장님께서 여기 있는 그 손님 분에게 설명을 막 되게 열심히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때 이렇게 빛이 쫙 들어오고 이 꽃들 화분들이 정말 예쁘게 보이면서 마치 이 사장님이 마법의 주문을 외우는 것 같은 이런 손짓, 이런 것들이 저에게는 꽤 역동적으로 느껴서 셔터를 눌렀던 기억이 있는데요. 요거는 석촌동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알록달록한 게 꽤 예뻤습니다. 이것도 M4 135GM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예, 다음 사진은 제가 그 시그마 2470 아트 렌즈를 퀵으로 받은 다음에 그날 이제 신나가지고 찍었던 사진이고요. 요거는 신사동의 가로수길 근처였던 곳을 기억을 하는데, 이게 원래 23mm로 되게 넓게 찍은 사진인데 요만큼 이게 크롭을 한 거거든요. 이게 뭐 여기 Nice Weather Market이라고 되어 있는 이게 뭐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가 이렇게 대칭으로 보이고 여기에 이 전동 바이크 그리고 나오는 이 남자분들의 모습 이런 것들이 대조적으로 보이고 제 눈에는 꽤 구도가 예뻐 보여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날 저희 회사 직장 동료분들이랑 같이 끝나고 술 한잔 하기로 했었는데 일찍 나가서 신나는 마음에 사진을 찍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같은 날 시그마 2470으로 찍은 건데 이 외국인 관광객 같았어요. 제가 여기 있는 이 사우전드라는 요 간판이 예뻐가지고 여기에다가 맞춰놓고 재밌는 그림이 있으면 찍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외국인 관광객 두 분이 지나가시면서 뭐 얘기를 이렇게 하는 게 꽤 재밌어 보였고 찍었는데 이분이 마침 또 이렇게 보시면 리코 GR3로 보이는데 요걸 이렇게 들고 계시죠. 그래서 이 리코 GR3를 이분도 갖고 다니시면서 참 좋은 카메라다, 이 스트리트용으로 쓰기 참 좋은 카메라다, 이런 생각을 다시금 하게 되었습니다. 예, 다음 사진은 이것도 시그마 2470 M4로 찍은 사진이고요. 이건 이제 저와 같이 그 사진을 찍으러 다니고 또 영상도 찍으시는 분이에요. 이분 감독님인데, 감독님이 여기에 있는 이 간판을 이렇게 쓱 쳐다보고 있는 장면을 제가 세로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뭔가 이 발의 모양 그리고 여기 서 있는 느낌이 꽤 재미있어 보여서 찍었던 사진입니다. 네, 이 사진은 그 남대문 그 지하철역에 있는 상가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이게 그 지하철역 내에서 파는 그런 여성복 가게예요. 여기 사장님이 중간에서 앉아서 핸드폰을 보시는 모습과 이 옷들이 양옆으로 쭉 펼쳐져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어서 이렇게 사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시그마 85mm DGDN f1.4 렌즈로 찍은 거고, 카메라는 A7M3였습니다. 네, 이 사진도 남대문 갔다가 집에 오는 길에 저희 동네에 길냥이들이 많거든요. 이 길냥이의 모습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것도 54mm 시그마 f1.4 DGDN 렌즈로 찍었고요. 카메라는 A7M3였습니다. 이 노란, 이때가 해가 살짝 저무는 그런 시기였는데 이렇게 약간 누르스름한 고양이의 털 색깔과 좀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꽤 예쁜 사진을 찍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고양이 막 지나간 상황이어서 제가 어떻게 구도를 제대로 잡고 이렇게 할 수는 없었는데 이 정도만 찍힌 것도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사진은 한강에서 제가 이제 찍었던 사진인데요. 이게 또 시그마 2470으로 찍은 거고, 이때 바디가 M4였을 거예요. 이 보면은 이 남자 세 분이서 한강을 보면서 셀카를 찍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두 분은 연인으로 보이죠? 이 두 분들이 또 이렇게 앉아서 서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이 이 한 프레임 내에 담겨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분들이 사실 뒤돌아가지고 한강을 배경으로 찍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찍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분들의 지금 정면은 보이지는 않지만 제가 이분들을 봤을 때 나이가 아주 젊으신 분들은 아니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친구 세 분이 이렇게 스킨십 하면서 어깨 동무하고 서로를 이렇게 감싸고 이렇게 사진 찍고 있는 모습이 되게 부러웠어요. 저는 나이 먹으면서 예전에 친했던 친구들, 뭐 대학 동기들, 옛날 불알 친구들, 뭐 이런 사람들 사실은 이제는 잘 못 보고 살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로 먹고 살기 바쁜 것도 있고, 서로의 관심사가 달라지니까 좀 잘 안 보게 되는 것도 있고, 뭐 술을 안 마시니까 또 안 보게 되는 것도 있고, 뭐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이런 우정을 나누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그것도 이때가 한 오후 한 4시쯤 됐을 텐데 여기에서 이렇게 건전하게 <laughs> 이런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았고요. 또 한쪽에서는 이제 젊은 커플들이 사랑을 속삭이는 모습들도 너무 예뻐 보여서 한 프레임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이 사진은 이거는 아마 삼양 135로 찍은 걸 거고, 삼양 135mm로 찍은 걸 거고, M4로 찍은 걸 겁니다. 이때 보면은 요 아기가 이렇게 음료수, 뽀로로 음료수 같죠? 요 뽀로로 음료수를 들고 가고 있고, 이분이 이제 아버님이세요. 이분이 아버님이고 이분이 어머님이신데, 아기가 걸어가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전에 허가를 받지 않고 일단 찍었어요. 찍고 나서 아버님한테 사진 보여드리면서 이런 거 찍었는데 괜찮으시냐, 좀 보내드릴까요 해서 제가 그냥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색 보정만 해갖고 노출 보정만 해서 보내드렸던 사진인데요. 예, 여기 보면은 이 애기가 요 뽀로로 음료수가 너무 맛있나 봐. 그래서 이거를 아장아장 걸어가면서 마시고 또 조금 걸어가서 마시고 하는 거고, 여기 아버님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아버님이 어떻게 보면 제가 그 허가를 구하지 않고 찍었다고 해서 좀 기분이 나쁘셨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냥 너무 좋아하시고 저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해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같은 날 한강에서 찍은 거예요. 이것도 이제 사전에 동의를 받고 제가 여러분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찍고 싶으니까 저를 의식하지 말라, 제가 알아서 찍고 나중에 보여드리겠다라고 한 거고요. 여기 보면 요 강아지 두 마리가 너무 귀엽죠. 강아지 두 마리. <laughs> 네.
얘는 카메라를 의식하고 있고, 여기 푸들이는 여기 쳐다보고 있는데 너무 귀여웠어요. 그래갖고 저도 강아지를 기르고 강아지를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강아지들 가서 강아지들 사진과 함께 여러분 사진도 찍어도 되냐 해서 오케이를 받아서, 이분이 강아지 주인분이고 요분이 친구분이신데, 그래서 같이 몇 장 담아드렸습니다. 되게 날씨도 좋았고 사진 찍기 참 좋은 날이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A6700 그리고 1650 번들 렌즈로 찍은 사진인데, 지하철 내려가는데 지하철 내려가려고 하는 길에서 이 두 부부분이시거든요. 중년에 이제 부부를 제가 봤는데, 이 두 분이 뭐 전날에 싸운 건지 아니면 여기 내려오다가 좀 다투신 건지 그 사모님이 약간 삐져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 남편분께서 달래면서 계속 달래면서 가는데 좀 약간 뿌리치고 막 가시니까 에스컬레이터에서 뒤에서 이제 어깨와 목을 주무르면서 이렇게 아마도 미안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겠죠. 이런 모습이 보였는데 너무 어떻게 보면 좀 재밌어 보이기도 하고 그 부부의 정 같은 게 좀 느껴지기도 해서, 나도 뭐 이분들하고 제가 나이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지만 저도 몇 년 뒤에도 이렇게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저희 집 뒤에 있는 공원에 있는 그런 농구 골대인데요. 제가 이 피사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뭔가 이 주황색의 느낌, 그리고 약간 까진 이런 부분들도 너무 좋고, 이 하얀색 이 그물도 너무 예뻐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사진은 그냥 집 뒤에 심심하면 사진 찍으러 나갈 때 이 골대는 꼭 찍는데, 이때는 이게 A6700에다가 시그마 2470으로 찍은 거거든요. 그 crop body에다가 full frame 렌즈를 끼면 화각이 더 이렇게 좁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2470으로 찍으면은 한 50mm, 130mm 뭐 이 정도 느낌 나올 거예요. 근데 그걸로 찍은 건데, 이는 하늘도 파랗고 예뻐가지고 꽤 마음에 드는 샷이 나왔습니다. 네, 이거는 A7M4에다가 시그마 50mm, 85mm 1.4 DGDN 렌즈로 찍은 거고, 이거는 여기가 가락동일 거예요. 가락동에서 이렇게 지나가는데 여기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버스 정류장이 여기에 되게 초록초록하게, 이때가 봄이었을 거예요. 늦봄, 이제 여름에 오기 직전, 네, 그때였는데 이렇게 초록초록한 이런 길에 이게 두 분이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시고 여기 할머니 한 분이 이렇게 앉아서 있는 모습이 꽤 인상적이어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근데 원래 여기가 더 넓게, 옆으로 더 넓게 있는데 제가 요 크롭해서 이만큼 자른 거예요. 그래서 요 장면 꽤 인상 깊었고, 이 두 분이 되게 재미있게 이야기하시는 것에 비해서 여기서 버스를 기다리시는 할머니의 표정은 조금 쓸쓸해 보이는 느낌이 좀 대조적이었습니다.
네, 요것도 A7M4에 시그마 85mm f1.4로 찍은 거고, 원래 이게 전신 외에도 되게 넓게 찍은 사진인데 제가 요 부분만 이렇게 크롭을 한 거거든요. 이분이 딱 봐도 이렇게 승려님 같죠, 승려. 그리고 스님인 것처럼 보이는데 한 손에 이렇게 목탁을 들고 계시고 이런 승려복을 입으셔서 이게 살짝 바람에 나부끼지만 또 신발은 이런 운동화를 신고 편안하게 다니시는 이 모습이 저한테는 꽤 멋있고 인상적으로 보여서 이렇게 크롭을 좀 해봤습니다. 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여기 A6700에 1650 그 번들 렌즈로 찍은 거고 지하철역 아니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일자로 이렇게 쳐져 있는 게 바로 플리커 현상인데, 이게 하필 또 셔터 스피드가 굉장히 느려가지고 이렇게 흔들린 사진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게 원래는 되게 넓은 사진인데 제가 크롭을 이렇게 완전 엄청나게 크롭을 한 거거든요. 근데 여기 이 사진이 전 느낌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게 뭔가 빛이 이렇게 번져서 쭉 내려온 느낌, 그리고 이렇게 지하철이 들어오길 기다리시는 할아버지의 이 모습, 그리고 이 기둥 앞에서 핸드폰인지 책인지를 읽는 이분, 이런 대조되는 모습들이 꽤 인상적이어서 저는 이 사진을 꽤 좋아합니다. 이게 사실 실수로 찍힌 사진인데 잘못 찍은 사진이죠. 셔터 스피드도 생각 안 하고, 그리고 이때는 제가 사실 사진 찍으려고 했던 게 아니라 뭘 보려고 하다가 잘못 눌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나중에 보니까 꽤 재밌는 사진 같아가지고 제가 흑백으로 처리를 하고 이렇게 크롭을 많이 해가지고 제 나름대로의 느낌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사진인데, 이게 저희 공원 뒤에 있는 그런 고양이가 자기 턱이 가려운 턱을 긁는 모습이에요. 이때 위에서 이게 얘가 이 나무, 꽃 나무 요 사이로 들어가 있어서 빛이 안 들어온 상황이었는데 해가 떠가지고 요 위에서 이렇게 빛이 내려오고, 이 고양이는 마치 기분 좋고 아우 시원하다는 느낌으로 자기의 턱을 박박박박 긁는 이 모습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 보였는데, 이건 제가 쭈그리고 앉아 있다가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시그마 85mm로 찍었을 거예요. M4 들고. 그리고 이 사진은 제가 뭘로 찍었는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시그마 2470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어머님께서 한쪽에는 통통한 닥스훈트인지 알 수 없는 닥스훈트로 기억을 해요. 아무 몸매가 좀 그래 보죠. 닥스훈트. 그리고 여기에는 미니핀인가요? 치와와인가요? 치와와는 아니구나. 또 이 강아지 두 마리를 이렇게 산책시키는 모습인데, 제가 그때 기억나는 게 얘는 아무래도 몸이 좀 무거우니까 천천히 가려고 하고, 얘는 가벼우니까 막 뛰어가려고 하는 대조적인 모습. 그래서 어머니가 이 가방도 들고 있는데 되게 힘들어하는 모습이 느껴졌었거든요. 그 느낌이 재밌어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상반되는 이 느낌들이 저한테는 꽤 인상적으로 보였었어요. 둘 다 까맣죠? 아, 너무 귀여워. 예, 다음 사진은 제가 이게 오금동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 할아버지가 이쪽에서 이제 많이 박스를 줍는 모습을 제가 많이 봤었어요. 이거 이제 완전히 이제 보정 전혀 안 되어 있는 사진인데, 이때 뒤에서 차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빛이 이렇게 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이렇게 수레를 끄는 모습이 이렇게 잡혔고, 이게 지금 딱 봐도 굉장히 많이 실려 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찍으려고 찍은 것도 아니었고, 저 뒤에 사실 어두워갖고 아무것도 안 보여서 그냥 앞에 있는 거를 뭐 찍을까 이렇게 하고 셔터를 누르고 있다가 차가 들어오는 바람에 여기 빛이 쫙 들어와서 이렇게 보여서 이제 사진을 찍은 건데, 이분께서 여기 조금만 더 오면은 이런 리어카 몇 대가 있고 거기에 바로 옆에 고물상이 있어요. 거기다가 이 종이들을 납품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너무 많이 실려갖고 가다가 조금 버거워하시는 것 같아서 바로 조금만 더 가면 바로 그 리어카 두는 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별건 아닌데 이거를 하는 걸 살짝 도와드리긴 했어요. 근데 이분을 그 이후에도 여러 번 만났었어요. 근데 물론 뭐 인사드리고 그러진 않았는데, 그래서 이분은 여기 이제 오금동 근처에서 활동하시는 분이구나. 그래서 되게 힘드셔 보이지만 그래도 이따 도와줬을 때 환하게 웃는 모습이 저한테 꽤 인상 깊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이것도 시그마 85mm로 찍은 사진이고요. 이때 시간이 꽤 늦은 시간이었어요. 밤 11시 반 뭐 이럴 때였는데, 라이더분께서 이제 배달을 마치신 건지 아니면 배달하기 전이신 건지 이렇게 시원한 음료를 마시면서 쉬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이것도 이제 같은 날 찍은 건데 시그마 85mm로 찍었고 A7M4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 친구분 세 분에게 걸어가는 모습이 꽤 인상 깊었고, 요거는 제가 조금 어둡고 파랗게 보정을 했어요. 이 뒷모습들을 뭔가 실루엣처럼 남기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꽤 느낌 있는 사진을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냥 그렇네요. 네, 이걸 오늘 보여드릴 이제 마지막 사진인데요. 이거는 제가 자주 간다는 그 공원 뒤에서 찍은 거고, 이 두 분이 동네 이제 주민분이신데 우연히 만나서 이제 이야기를 한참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사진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때가 이 공원에 풀도 많이 자라고 꽃도 피고 해서 꽤 예쁜 상황이었고, 이 두 분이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서 찍었고, 조금 더 조리개를 조여서 찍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나는 사진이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사진은 여기까지고, 제가 뭐 사진을 내 사진 잘 찍었지 뭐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뭐 솔직히 진짜로 잘 찍은 사진은 솔직히 여기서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사진은 한 두세 개 정도밖에 없긴 없어요. 근데 제가 찍은 사진을 누가 봐주지도 않고, 뭐 전시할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제가 이렇게 그날 찍었던 사진의 감정, 무엇을 찍었는지, 왜 찍었는지 이런 얘기를 좀 혼자라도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다음에도 또 제가 찍은 사진들 얘기를 간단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